사이즈도 꽤 괜찮은 소라. 소라 한수했습니다. 소라. 요 골뱅이 한수했습니다. 홍합도 보이네요. 홍합. 이런 식으로. 자, 박하지 잡았습니다. 박하지. 히트. 박지 잡았어요. 박지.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개꿀개꿀 낙튜브입니다. 자, 오늘은 집 근처 왜목마을로 한번 해루질을 나와봤어요. 오늘 대상어종은 박하지, 그리고 라면에 넣을 수 있는 여러가지 해산물을 잡아볼 거고요. 오늘 열심히 해서 맛있는 해산물 라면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자, 같이 가시죠. Let's go! 오, 잘 보인다, 물색. 아, 덜 녹았어, 미역이. 오, 진짜 잘 나온다, 물색은.
어제도 잘 나왔거든. 여기도 잘 나오네.
자, 이제 물색도 잘 나오고 박하지만 나와주면 되네. 자, 여러분, 안타깝게도 요 골뱅이를 잡는 순간에 카메라가 꺼져 있었네요. 요 골뱅이 한수했습니다. 골뱅이가 요 바다에 있을 때는 여기 넓게 퍼져 있는 그 모습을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카메라가 꺼져 있더라고요. 또 다음번에 또 만나면 제가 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보이시죠? 이 보시면 골뱅이가 이렇게 바다에 있을 때는 이런 식으로 넓게 있어요. 지금 쪼그라들었는데 이런 식으로 골뱅이가 바다에 있을 때는 꼭 다른 것처럼 이렇게 살을 펼치고 있거든요. 자, 이것도 한 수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말씀드린 순간에 소라가 발견됐어요. 소라. 이야, 사이즈도 꽤 괜찮은 소라. 소라 한수했습니다. 소라. 홍합. 홍합도 보이네요. 홍합. 이런 식으로. 근데 이 홍합은 지금 시기가 지금 먹게 되면은 이제 독소가 있어요. 여기 밑에 자막 보시면은 나오겠지만 홍합은 이 시기에는 잡아서 먹게 되면은 위험하기 때문에 잘 놔주도록 하겠습니다. 가라. 이게 그 마트 같은 데서 파는 다시마 있죠? 요거를 말리면 그런 다시마가 되는 겁니다. 다시마 많죠? 아, 말씀드린 순간에 박하지 나왔대요. 박하지. 박하지. 이거 보이시나요? 이런 식으로 박하지가 있죠? 자. 자.
까지 보니까
어?
뭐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어? 안 돼. 얘 멀리 안 도망가는데, 박하지는?
원래 못한 사람이.
와. 잡았다!
오,
자, 박하지 잡았습니다. 박하지. 자, 박하지. 미역에 둘러싸인 박하지 하나 잡았습니다. 아이고, 놓쳤나 했는데 잡았네요, 겨우. 오, 공격성이 장난 아니죠. 이 박하지가 맨손으로 잡게 되면은 장난 아니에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박하지가 보라색 빛을 띠고 있으면 수컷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요거는 수컷 박하지 하나만 잡았네요. 드디어 라면에 넣을 거 잡았습니다. 오, 소라.
이름이 아닌가 이거? 아니 아닌가?
야, 안에 차 있는 소라네요, 소라.
언니 뭐야?
일단 킵. 자, 이게 뭔가요? 이거 뭔지 아시는 분 말씀해주세요. 박하지. 오, 외포 아니네. 오케이. 오, 박하지. 아, 외포란. 외포란이네요, 외포란.
맞네.
다. 외포란은 놔줄게요. 외포란인 박하지는 맛도 별로 없고, 쟤네들이 또 알을 많이 낳아야 또 다음에 더 맛있는 큰 놈들을 잡을 수 있으니까 저런 애들은 꼭 놔줍니다. 우와, 진짜 큰 소라. 와, 야, 소라 제대로 잡으셨네.
이소라 아니야 이소라?
하하하, 이 소라.
이 뭔 개소리야!
아, 외포란이라 요 외포란은 또 놔주도록 할게요. 이 집게가 잘렸네요. 이 외포란은 놔주도록 할게요. 산란할 수 있게. 그냥 딱 라면 끓여 먹을 정도 잡았네. 그래도 오늘 재밌게 했네요. 100% 있어, 100%. 오, 나이스, 나이스. 야, 사이즈 큰 소라네요.
개꿀 개꿀 낙튜브. 박하지와 골뱅이를 잡아왔습니다. 먼저 박하지 입을 칼로 찔러줘서 짠물을 좀 빼줄 거예요. 이렇게 거꾸로 놔두면, 그리고 배 딱지를 제거해줍니다. 칫솔로 옆구리 부분을 잘 씻어주세요.
아가미도 잘 떼주시고요. 먹기 좋게 반으로 잘라줍니다. 물을 끓여서 먼저 골뱅이를 삶아줍니다. 1분 정도만 간단히 삶아서 젓가락으로 속살을 빼줍니다. 저기 보시면 내장 부분이 있어요. 내장 부분만 잘라줍니다. 그리고 골뱅이를 반으로 잘라줍니다. 보이시죠? 오늘의 메인 박하지를 투입시켜 줄게요. 그리고 비린내를 잡을 된장 약 반 스푼 정도 넣어줍니다. 그리고 코리아 화이트 와인도 넣어줍니다. 비린내를 잡아줄 역할을 할 거예요. 라면 스프들도 넣어주고요. 잘 섞어서 바글바글 끓여줍니다. 오늘은 틈새라면으로 할 거예요. 매콤하게 만들기 위해. 아시죠? 봉지에 남은 거 터는 거 국룰입니다.
이렇게 완성됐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이야, 안에 살 실한 거 보세요. 이야, 정말 제대로 익었네요. 자, 먼저 면 불기 전에 면부터 좀 먹어볼게요. 자, 혹시 야심한 시간에 보신다면 죄송합니다. 게 국물이 너무 잘 우러났습니다. 역시 이 박하지가 국물을 내는 데 있어서는 꽃게보다도 더 한 수 위에요. 제가 매일 술 먹는다고 오해하지 마세요. 저 매일 술 먹는 사람 아닙니다. 이렇게 해산물이 있으니 어쩔 수 없이 아까 요리하다 남은 거 요거 먹게요. 자, 짠! 요 골뱅이 너무 실해서 멀리서 오신 형님이 제가 소라도 드리고 이랬더니 이걸 주셨어요. 먹방 때 쓰라고. 네, 감사합니다. 먹어볼게요, 이것도. 너무 쫄깃한데요, 이거? 가져오길 잘했네.
좀 손이 많이 가긴 하는데 이 골뱅이 생각보다 많거든요. 해루질 가면 골뱅이 한번 잡아보세요. 아, 너무 맛있네요. 쫄깃쫄깃하고, 제가 이 골뱅이가 너무 질기면 어떨까 이러고 솔직하게 먹어보고 너무 질기면 라면은 별로예요 이렇게 얘기를 하려고 그랬는데 진짜 너무 맛있는데요, 생각보다. 야, 이 골뱅이 별미입니다. 이거 진짜 쫄깃쫄깃하네요. 야, 골뱅이 이거 골라 먹게 되는데? 골뱅이를 조리할 때는 먼저 삶아서 골뱅이 알맹이를 빼고, 젓가락으로 아까 보셨죠? 젓가락으로 알맹이를 빼고 그 뒤쪽에 내장, 제가 아까 그 경계선을 보여드렸어요. 그 경계선의 내장 부분을 칼로 가위로 자르고 그 부분만 조리를 하세요. 그리고 한 가지 팁은, 이 해물을 조리하실 때는 꼭 아까 제가 넣었던 거 있죠? 된장 한 스푼 혹은 반 스푼, 그리고 소주 조금, 코리아 화이트 와인 조금 넣어주시면 해산물의 잡내가 전혀 안 납니다. 게 한번 먹어볼게요. 와, 살이 꽉 차 있어요, 꽉. 와, 이거, 이야, 잠깐만, 어우, 잠깐만. 와, 일단 소주 한 잔. 우와, 미쳤다, 미쳤다. 와, 와, 이거 뭐, 낚시가 소용이 없는데요, 이거? 와. 아까 해루질 영상을 보시면 암캐, 수캐가 지금 시즌에 있어요. 뭐 꽃게도 마찬가지겠지만. 근데 지금 암캐 같은 경우에 지금 시즌에 외포란이 많아요. 이 외포란이 알만 이렇게 차있고 굉장히 맛이 없어요. 살을 먹어봤는데 쓰더라고요. 너무 막 써요, 써. 하나도 맛이 없고. 그러니까 외포란 같은 건 산란을 많이 해서 다음 해는 우리가 해루질을 하거나 이렇게 취미 활동을 할 때 많이 잡을 수 있게 꼭 놔주시길 바랍니다. 아시겠죠? 야, 이거는 꽃게를 한 번 더 먹어야겠어요, 무조건. 별 기대도 안 했는데 이거 완전 최고인데요, 오늘? 역대급. 참 놀랍죠? 라면의 조미료와 박하지의 구수함, 그 다음에 골뱅이 쫄깃함, 아, 뭐 하나 삼박자가 완벽한 조화를 이룹니다, 진짜. 와, 이건 자, 이렇게 오늘 박하지 골뱅이 잡아서 라면 조리해봤습니다. 여러분도 바닷가 근처에 사시거나 혹은 이런 취미를 갖고 계시다면 그냥 라면 드시지 마시고 꼭 이렇게 한번 드셔보세요. 완전 다른 맛이 날 거예요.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개꿀개꿀 낚튜브.